모든 말들 산세마인 가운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은 육 번 타이거 불패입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라운더 클라라와 안쪽에 일 번 강한 프린세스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가장 안쪽 일 번 강한 프린세스가 안쪽 번호 이 점을 활용해서 손쉽게 이마신차 선행에 나서 있고 육 번 타이거 불패가 이 위로 바깥쪽 구 번 라운더 클라라가 삼 위로 외곽에서 십 번 선글라스가 사 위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삼 번 거센 무적이 안쪽에서 오 위로 따라가고 사 번 로드투 모카신과 바깥쪽 팔 번 다나은 루비가 중위권에 도약해 있습니다. 하위 그룹 세 마리는 이 번 더선아미르, 안쪽에서 십일 번 빛나리스, 오 번 골든 워리어가 따라붙고 최하위로 뒤쳐져 있는 뒷선 네 마리입니다. 선두는 일 번 강한 프린세스, 육 번 타이거 불패가 여전히 이 위 자리 지켜내고 십 번 선글라스가 삼 위로 따라붙으면서 직선주로 안쪽 일 번 강한 프린세스를 이때 넘어서기 시작하는 육 번 타이거 불패입니다. 육 번 타이거 불패 김홍근 기수와 함께 안쪽 일 번 강한 프린세스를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머리차 반마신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. 육 번 타이거 불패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안쪽 파고드는 이 번 더선아미르, 바깥쪽에는 십 번 선글라스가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선글라스, 육 번 타이거 불패 두 마리 격차 목차까지 좁혀지면서 바깥쪽에서 위협해 나오는 십 번 선글라스의 역전입니다. 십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종반 구 번 라운더 클라라가 삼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이번 경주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엎치락뒤치락 순위 변경이 펼쳐졌습니다. 십 번 선글라스의 역전, 십 번 선글라스와 육 번 타이거 불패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다툼에는 바깥쪽에서 치고 나왔던 구 번 라운더 클라라가 종반 삼 위 자리를 꿰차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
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의 천사백 미터 이경주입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달빛 소나타와 팔 번 운주 프린스가 빠른 출발, 안쪽으로는 이 번 글로리데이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. 사 번 베스트 프리덤이 바깥쪽 사 위, 안쪽으로 일 번 키아오라가 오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선행까지 나서고 있는 팔 번 운주 프린스, 안쪽에 칠 번 달빛 소나타를 넘어서서 먼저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. 팔 번 운주 프린스 김용근 기수와 함께 선두에 나섰고 이 위는 칠 번 달빛 소나타, 안쪽에 이 번 글로리데이가 삼 위, 바깥쪽으로 구 번 퍼펙트 게임이 사 위까지 올라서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위는 안쪽에 일 번 키아오라와 사 번 베스트 프리덤이 맞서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에 다가섭니다. 팔 번 운주 프린스가 단독 선두로 삼 마신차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세 마리가 격차를 좁힙니다. 이 번 글로리데이와 바깥쪽 구 번 퍼펙트 게임, 그 뒤쪽으로 칠 번 달빛 소나타는 이제 사, 오 위권으로 밀려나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키아오라가 사 위로 올라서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팔 번 운주 프린스 단독 선두 사 마신차 오 마신차 앞서 있는 팔 번 운주 프린스 독보적인 걸음을 보여주면서 운주 프린스 단독 선두에 안쪽으로 올라오는 일 번 키아오라가 이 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바깥쪽으로 이 번 글로리데이와 함께 두 마리의 이 위 접전, 가장 안쪽에서는 오 번 크리솔포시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사 위권 단독 선두 팔 번 운주 프린스 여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일 번 키아오라가 단독 이 위, 여기에 오 번 크리솔포시가 오, 삼 위로 올라서면서 팔 번 운주 프린스, 일 번 키아오라, 오 번 크리솔포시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많은 기대를 모았던 팔 번 운주 프린스 상대가 없었습니다. 초반 선행 그리고 종반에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김용근 기수에게 이제 구백구십 승째 우승을 안겨주게 될 팔 번 운주 프린스. 천사백 미터를 일 분 이십팔 초 삼에 달리면서 압승을 거뒀습니다. 일 번 키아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강자들의 천사백 미터 삼 경주, 사 번 학산 프린스, 삼 번 엑스팩터 조금 늦었습니다. 먼저 바깥쪽에서 구 번 지플렉스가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을 노립니다. 안쪽으로 일 번 브리도 킹스타와 이 번 제이디 강자, 바깥쪽으로 칠 번 마스터 콰이곤, 십일 번 세인트 위너, 이렇게 네 마리 이 위 그룹 형성한 가운데 선행은 구 번 지플렉스입니다. 데뷔전에서 우승했던 구 번 지플렉스를 앞세우고 안쪽부터 일 번 브리도 킹스타, 바깥쪽으로 칠 번 마스터 콰이곤, 바로 뒤 한가운데는 이 번 제이디 강자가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외곽에서 십일 번 세인트 위너가 오 위로 따라붙은 가운데 중간 그룹에는 육 번 슬링스타와 안쪽 오 번 엘리트 피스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팔 번 동키플레이와 십 번 이클립스 더 퀸, 칠 번, 사 번
학산 프린스, 그리고 가장 뒤쪽으로 삼 번 엑스팩터가 뒤쫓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구 번 지플렉스 앞세운 가운데 안쪽으로 일 번 브리도 킹스타가 격차 좁혀나고 있고 바깥쪽으로 칠 번 마스터 콰이곤, 여기에 이 번 제이디 강자는 바깥쪽에서 사 위로 달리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초입, 선두 구 번 지플렉스와 안쪽에서 일 번 브리도 킹스타, 그 안쪽으로 오 번 엘리트 피스, 한가운데 육 번 슬링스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슬링스타가 치고 나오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이 번 제이디 강자가 이제 탄력이 붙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슬링스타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안쪽으로 오 번 엘리트 피스, 바깥쪽으로는 이 번 제이디 강자입니다. 선두는 육 번 슬링스타 한가운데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엘리트 피스, 바깥쪽 이 번 제이디 강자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육 번 슬링스타 장추열 기수였습니다. 장추열 기수 이천이십육 년에 첫 주에 네 번째 우승입니다. 육 번 슬링스타와 안쪽이었던 오 번 엘리트 피스, 그리고 기대를 모았던 이 번 제이디 강자가 바깥쪽에서 삼 위로 올라서면서 세 마리가 이마신차 그리고 반마신차 정도 차이를 보이면서 일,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사 위는
모스트도 관심권. 추입력이 좋은 육 번 음성파워 마지막으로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 칠 번 올포유어드림 치고 나옵니다. 그 안쪽으로 일 번 머스키 클리버와 오 번 썸싱다크 추격하고 이 번 주링스카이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권 치열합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주링스카이, 그 바로 바깥쪽에 일 번 머스키 클리버, 그리고 외곽에서는 오 번 썸싱다크까지 이 번, 일 번, 오 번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해 있고 칠 번 올포유어드림, 구 번 금화포모스트, 삼 번 겨울장미, 그리고 칠 번 올포유어드림 등이 중위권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에서 삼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권 세 마리 팽팽합니다. 안쪽에 이 번 주링스카이, 한가운데 일 번 머스키 클리버, 바깥쪽에 오 번 썸싱다크까지 이 번, 일 번, 오 번 세 마리 팽팽한 가운데 사, 오 마신 이상의 거리 차로 구 번 금화포모스트와 칠 번 올포유어드림, 십 번 해맞이, 십일 번 레인스타, 삼 번 겨울장미 등이 그 뒤를 따르면서 사 코너선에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안쪽에 이 번 주링스카이가 근소한 거리차 앞섭니다만 바깥쪽에 있는 일 번 머스키 클리버, 오 번 썸싱다크도 만만치 않은 모습. 이 번, 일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외곽에서는 삼 번 겨울장미와 구 번 금화포모스트 탄력 살리고 있습니다. 앞서 나오는 일 번 머스키 클리버, 최범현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머스키 클리버가 안쪽에 이 번 주링스카이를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머스키 클리버, 경주 막판 바깥쪽에서 구 번 금화포모스트 탄력 살립니다. 일 번 머스키 클리버가 가장 앞서고 그 뒤를 구 번, 이 번 따릅니다. 일 번 머스키 클리버, 구 번 금화포모스트, 이 번 주링스카이였습니다. 최범현 기수와 머스키 클리버 선두권 팽팽한 접전 끝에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안쪽 게이트일 때는 성적을 내지 못했었습니다만 이번에는 달라진 모습, 일 번 머스키 클리버 선두권 전개 이후 우승으로 마무리합니다. 구 번 금화포모스트와 이 번 주링스카이가 이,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던
모든 말들 열한 마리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서울 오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이 번 스위트송과 사 번 위너글로리 두 마리가 출발이 빨랐습니다. 바깥쪽 팔 번 베스트 드림이 안쪽에 있는 사 번 위너글로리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바깥쪽 구 번 라운 스나이퍼와 함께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가장 외곽 게이트에서 출발했던 십일 번 보스토크도 안쪽에 있는 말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삼 코너를 진입했습니다. 출발이 좋았던 사 번 위너글로리가 목차로 앞선 가운데 바깥쪽 세 마리 팔 번 베스트 드림과 구 번 라운 스나이퍼, 여기에 십일 번 보스토크 네 마리가 앞서 있고 오, 육 위의 모습을 보이는 말은 일 번 문학파이터 안쪽에서 오 위, 육 위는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엑설런트 한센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본격적인 승부처로 들어섭니다. 안쪽에 있는 사 번 위너글로리와 바깥쪽 팔 번 베스트드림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양쪽에서 압박하는 양쪽의 말들입니다. 그중에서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보스토크가 구 번 라운 스나이퍼를 넘어섰고 안쪽에 있는 두 마리 사 번 위너글로리와 팔 번 베스트드림 두 마리가 팽팽하게 맞서는 가운데 안쪽 삼 위는 일 번 문학파이터가 지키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위너글로리가 점차 거리차를 벌리면서 안쪽에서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. 사 번 위너글로리 선두, 바깥쪽 단독 이 위에 팔 번 베스트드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권 싸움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섰던 말 오 번 엑설런트 한생과 일 번 문학파이터, 사 번 위너글로리와 팔 번 베스트드림 두 마리의 거리차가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벌어졌고 삼, 사 위 접전 속에서 오 번 엑설런트 한생과 안쪽에 일 번 문학파이터 이 두 마리가 삼 위 자리를 두고 마지막까지 치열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사 번 위너글로리 마지막에 종반 더욱 걸음이 살아나면서 팔 번 베스트드림을 크게 따돌렸습니다. 그리고 삼, 사 위 접전 속에서 아래쪽에 있는 오 번 엑설런트 한센이 일 번 문학파이터 경주에서 선보였던 추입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출발 때 진입하는 팔 번 무제한급입니다. 마지막으로 삼 번 그로우 출발 때 삼 번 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진입합니다. 서울 육경주 곧 출발합니다.
서울의 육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무제한급 가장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안쪽에 있는 육 번 파인핑크와 함께 외곽에 있는 팔 번 무제한급 그리고 이 번 서울돌풍까지 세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일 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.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하고 있고 바깥쪽 사 위로 칠 번 백룡, 이번 경주 칠 개월 만에 복귀전입니다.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사 번 칸맥스와 안쪽 삼 번 그로우입니다. 그리고 그 뒤를 구 번 비케이러브까지 가세하면서 여섯 마리, 일곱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최하위권에는 오 번 파워 에치드와 그 뒤에서 십일 번 월드조이, 이렇게 두 마리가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서울돌풍이 앞서 있습니다. 좋은 순발력으로 지난 하반기 연이어서 순위권 안에 들었던 말 이 번 서울돌풍이 바깥쪽 육 번 파인핑크와 함께 경주 중반 경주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바깥쪽 삼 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 팔 번 무제한급입니다. 늦은 출발 속에서 최근 전형적인 추입형의 전개를 소화하고 있는 팔 번 무제한급. 안쪽 이 번 서울돌풍과 육 번 파인핑크를 안쪽에 두고 바깥쪽에서 선입권으로 경주를 계속해서 풀어나갑니다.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사 위의 모습을 보고 있는 삼 번 그로우, 그 뒤를 칠 번 백룡까지 이렇게 다섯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팔 번 무제한급이 두 마리, 안쪽에 있는 이 번 서울돌풍까지 위협하면서 바깥쪽에서 본격적으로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. 아직까지 선두를 지키고 있는 이 번 서울돌풍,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히기 위해서 노력하는 팔 번 무제한급입니다. 안쪽에서는 두 마리 육 번 파인핑크와 함께 십일 번 월드조이가 이 번 서울돌풍과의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. 이 번 서울돌풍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이 번 서울돌풍이 계속해서 선두 지킬 수 있을지 십일 번 월드조이와 함께 육 번 파인핑크 바깥쪽 선두를 지켰습니다. 이 번 서울돌풍, 십일 번 월드조이, 그리고 육 번 파인핑크 마지막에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. 팔 번 무제한급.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출전했습니다만 안쪽에 있던 말들 세 마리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. 팔 번 무제한급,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는 말들 세 마리를 먼저 보내고 그 뒤에서 사 위로 결승선 통과했던 말 팔 번 무제한급이었습니다. 진입합니다. 서울 칠 경주 곧 출발합니다.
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칠 경주 시작했습니다. 팔 번 라이징모가 상당히 늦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초반 선두 잡은 말 삼 번 노프라블럼입니다. 이번 경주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말, 순발력과 추입력까지 두루 갖춘 말입니다. 삼 번 노프라블럼이 경주 앞선에서 초반 전개하기 시작했고 이 위로는 육 번 리멤버 어게인, 그리고 안쪽 삼 위는 일 번 거센강호, 그리고 바깥쪽에 바짝 붙는 사 위는 이 번 플라잉데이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중위권에서는 두 마리가 보입니다. 사 번 홀리데이 참, 그리고 칠 번 슈어윈, 이렇게 두 마리가 중위권, 그리고 하위권에 쳐져 있는 네 마리, 그중에서 오 번 베스트 토로가 뒤쪽에 있는 세 마리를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인 삼 번 노프라블럼부터 가장 하위권의 팔 번 라이징모까지 길게 늘어선 채로 뒤쪽 선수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삼 번 노프라블럼 이번 경주 천팔백 미터 첫 도전, 바깥쪽에 있는 이 위 육 번 리멤버 어게인입니다. 순발력이 좁습니다만 직전 경주에서는 종반 걸음이 아쉬웠던 경주를 펼쳤습니다. 이렇게 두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삼, 사 위에는 일 번 거센강호와 이 번 플라잉데이가 삼, 사 마신 뒤쪽에서 삼, 사 위로 따르고 있고 중위권 크게 뒤쳐져 있습니다. 사 번 홀리데이 참, 그리고 칠 번 슈어윈, 팔 번 라이징모가 하위권에서 중위권까지 올라섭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노프라블럼과 바깥쪽 육 번 리멤버 어게인, 여기에 일 번 거센강호, 이 번 플라잉데이까지 네 마리가 이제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거리차 벌려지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노프라블럼이 안쪽에서 선두, 그 뒤를 따르는 육 번 리멤버 어게인이 이 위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 있는 일 번 거센강호가 빠르게 걸음을 내고 있고 여기에 사 번 홀리데이 참이 안쪽에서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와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단독 선두는 삼 번 노프라블럼이 크게 앞서면서 단독 선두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일 번 거센강호와 함께 사 번 홀리데이 참 두 마리의 이 위 접전, 삼 번 노프라블럼이 결승선 통과했고 그 뒤를 쫓았던 일 번 거센강호와 안쪽 사 번 홀리데이 참까지. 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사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 본격적인 걸음을 보여주기 시작했던 삼 번 노프라블럼, 이번 경주 삼 연승 달성에 성공합니다. 확연하게 늘어난 천팔백 미터 경주거리 첫 도전이었던 삼 번 노프라블럼, 순발력과 마지막 뒷심까지 갖췄던 삼 번 노프라블럼, 이 두 마리 이, 삼 위 접전 속에서 아래쪽에 있는 일 번 거센강호가
서울에서 우승을 차지한 칠 번 매직 포션도 관심마입니다. 육 번 원펀치 드래곤 마지막으로 출발대 들어섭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 서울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원펀치 드래곤, 그 안쪽에 이 번 용암세상, 바깥쪽에서는 칠 번 매직포션과 십 번 마이센터까지 선두권 네 마리가 뭉칩니다. 그중 안쪽에 있는 이 번 용암세상이 앞서 나옵니다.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용암세상이 선두로 나서 있고 육 연승 도전에 나선 육 번 원펀치 드래곤이 바로 바깥쪽에 자리를 잡고 그 바깥쪽으로 칠 번 매직포션 자리합니다. 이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약 일 마신 정도씩 차이가 나 있고 그 뒤를 오 번 금빛마와 삼 번 거센반격, 십 번 마이센터, 팔 번 컴플리트 밸류가 따르고 있고 일 번 빅스고와 사 번 리월마, 구 번 승부사 순으로 하위 그룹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용암세상이 유지하면서 삼 코너 돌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원펀치 드래곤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그 바깥쪽 변함없이 칠 번 매직포션 자리에 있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 선두그룹 변함없습니다. 그 뒤를 오 번 금빛마와 일 번 빅스고, 십 번 마이센터, 삼 번 거센반격, 팔 번 컴플리트 밸류 순으로 추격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용암세상, 바깥쪽에 있는 육 번 원펀치 드래곤, 그 바깥쪽 칠 번 매직포션까지 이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는 건데 외곽에서는 오 번 금빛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용암세상입니다. 조제로 기사 함께하는 이 번 용암세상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장추열 기사와 맞추는 칠 번 매직포션이 따라붙습니다. 육 번 원펀치 드래곤 발걸음 무거워집니다. 이 번 용암세상과 칠 번 매직포션 두 마리 선두 싸움, 바깥쪽 칠 번 매직포션이 앞섭니다. 칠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 매직포션, 이 번 용암세상, 일 번 빅스고였습니다. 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였던 서울 팔 경주에서 칠 번 매직포션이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이 번 용암세상과 함께 접전 끝에 칠 번 매직포션 가장 앞섰고 이 번 용암세상이 이 위로, 일 번 빅스고가 삼 위. 관심을 모았던 육 연승 도전마 원펀치.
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라온 스필레타, 바깥쪽에서 사 번 제라퀸과 오 번 풍운지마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는 팔 번 천행챗과 구 번 스파르탄도 선두권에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일 번 라온 스필레타가 선두 자리 차지했고 바깥쪽으로 사 번 제라퀸이 반마신차, 사분의 삼마신차 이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
삼 위권 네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. 안쪽에 이 번 벌교낙성, 바깥쪽으로는 오 번 풍운지마와 팔 번 천행챗, 여기에 구 번 스파르탄까지 여섯 마리 간격이 촘촘하게 채워지고 있고 외곽에서 십일 번 원다이아도 칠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육 번 마이던과 삼 번 마니 노다지는 칠, 팔 위권, 구 위권 달리고 있고 가장 뒤쪽으로 십 번 마이 머닝스와 칠 번 원더풀 에이원이 따라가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라운스필레타가 안쪽에서 일마신차 우세 지켜갑니다. 남은 거리 삼백 미터, 일 번 라운스필레타와 바깥쪽 사 번 제라퀸이 계속해서 일, 이 위 자리 점하고 있는 가운데 한가운데 삼 번 마니 노다지의 뒷심이 돋보이고 있습니다. 일 번 라운스필레타와 격차 빠르게 좁히는 삼 번 마니 노다지, 이마신차 앞서 있는 라운스필레타와 바깥쪽에서 추입하는 삼 번 마니 노다지 두 마리 격차 유지됩니다. 일 번 라운스필레타, 삼 번 마니 노다지, 바깥쪽 십 번 마이 머닝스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초반 선행을 잡았던 일 번 라운스필레타가 중반까지 여유있게 선두 지켰습니다. 삼 번 마니노다지가 안쪽에서 추입했습니다만 일 번 라운스필레타와의 간격을 좁히지는 못했고 바깥쪽에서 추입했던 십 번 마이 머닝스가 중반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. 단독 일, 이, 삼 위였던 이번 천이백 미터 구경주 일 번 라운스필레타, 삼 번 마니노다지. 십 경주 출발합니다. 혼합 삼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칠 번 에이스케이와 바깥쪽 팔 번 로시, 안쪽 사 번 팔라티노와 이 번 디아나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을 공략하는 가운데 그중 칠 번 에이스케이가 조금 빠릅니다만 가장 안쪽에 있는 이 번 디아나도 계속해서 선행을 노리면서 안쪽 이 번 디아나와 바깥쪽 칠 번 에이스케이 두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사 번 팔라티노와 외곽에 팔 번 로시, 이렇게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을 형성했고 그 바깥쪽으로 구 번 나노마신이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십일 번 카우보이 탱고가 선두그룹 뒤쪽 육 위, 중간그룹에는 삼 번 골든 드래곤과 육 번 히어로삭스, 가장 뒤쪽으로 십 번 호크프린스와 오 번 빅토리히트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이 번 디아나는 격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코지기 소환은 첫 호흡 이 번 디아나, 단독 이 위로 뒤쫓는 칠 번 에이스케이, 여기에 팔 번 로시가 이제 삼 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 디아나와 칠 번 에이스케이, 바깥쪽 팔 번 로시의 격차가 좁혀졌고 팔 번 로시가 순식간에 안쪽 디아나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팔 번 로시 발걸음이 가볍습니다. 로시 단독 선두로 앞서나가기 시작했고 안쪽 이 위 버티고 있는 이 번 디아나, 여기에 바깥쪽 추입해 나오는 오 번 구 번 나노마신입니다. 선두는 팔 번 로시입니다. 팔 번 로시가 단독 선두 삼 마신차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디아나가 안쪽에서 안정적으로 이 위로, 바깥쪽 구 번 나노마신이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팔 번 로시 세 번째 경주 역시 인상적인 걸음을 보여주면서 나는 듯한 걸음으로 삼 연승에 손쉽게 성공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십 경주 많은 관심을 모았던 팔 번 로시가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줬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디아나가 이 위 자리를 지켰고 종반 추입했던 구 번 나노마신이 삼 위, 사 위는 육 번 히어로삭스, 오 위는 칠 번 에이스케이였습니다.